아, 도보권 여기도 좋네. 정말 좋네요 여기는. 저기서 많이 하시죠, 이쪽에서. 안녕하세요, 메가리조사입니다. 오늘은 중리방파제죠. 중리방파제에 나왔습니다. 여기 이쪽하고 여기 방파제 쪽에 나왔습니다. 2,400원이 1일 주차권 2,400원. 여기 주차 여기 하시고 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저번에 여기 요 앞쪽에서 낚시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죠. 이쪽에서 원투도 했었습니다. 원투도 이쪽으로 했었는데 미끌림이 좀 많아가지고, 그리고 저쪽 갯바위 저쪽으로도 포인트가 잘 돼 있습니다. 이쪽도 잘 돼 있으니까 좀 걸어가셔야 돼요. 여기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화장실도 여기 있습니다. 화장실도 여기 있으니까 주차하시고 조금 걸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걸어가시면은 여기 포인트, 그 다음에 도보권 이쪽 갯바위 포인트, 여기는 조금 많이 <laughs> 걸어가셔야 됩니다. 자, 방파제 쪽으로 한번 걸어가 봅시다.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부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낚시하기 힘들겠네요. 저쪽도 걸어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 이쪽 영도 해녀 전시관 이쪽으로 해서 도보권으로 이렇게 걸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채비가 전부 다 학꽁치 채비네요. 학꽁치가 올라오는가 보네. 저기 올라온다. 한번 봅시다. 올라온다. 오, 올라온다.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테트라라서 조금 위험하네요. 테트라만 아니면 참 좋을 텐데. 참고로 저는 테트라 낚시는 하지 않습니다. 위험해서. 와, 저까지 많이 계시네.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많이 계십니다. 와, 저쪽에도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저기도 포인트가 잘 돼 있기는 한데 역시나 뭐가 낚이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하하, 좀 학꽁치가 많이 올라오고 해야 되는데 많이 안 올라옵니다. 역시나 외항 쪽은 바람이 많이 부네요. 내항 쪽은 조금 조용하고 좋은데 고기가 없죠. 예, 고등어 이런 애들을 조금 돌아다니기는 했었는데 그땐. 가봅시다. 저쪽으로 가봅시다. 자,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영도 해녀문화전시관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저쪽에서 주차장에 차 대시고 이렇게 걸어 오시면은 해녀문화전시관 이쪽으로 넘어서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도보권 포인트니까 도보로 가야죠. 자, 이쪽으로 넘어가시면은 저기 해녀분들도 계시고 이쪽에 낚시 많이 하고 계시죠. 물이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테트라 위험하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심해서 하십시오. 웬만하면은 안 하시는 게 좋죠. 많이 계십니다. 근데 학꽁치가 많이 올라오는 건 아니고 진짜 낱마리씩으로 올라오기는 합니다. 자, 가봅시다. 도보권 내려가시면은 또 포인트가 있죠. 왜 이렇게 많이 흔들리냐 그러시던데 <laughs> 제가 운동을 많이 안 해서 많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장비가 많이 좋은 게 아닙니다. 제가 흔들림 보정되는 그 정도의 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흔들립니다. 이쪽 좋죠. 여기 내려오시면은 영화나 드라마나 뭐 여기서 많이 찍으시던데 좋기는 하네요. 여기서 참 밖에 바라보면서 해산물 드시면은 참 맛있죠. 자, 가봅시다. 도보권. 정말 이쁜 곳이 펼쳐집니다. 저쪽에도 계시네요. 한 분 계시네요, 저기. 저쪽에. 그죠? 자, 가봅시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러면 진짜 운동을 많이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참 좋네요. 물이 좀 빠져놓으니까 도보가 가능한 것 같은데, 이게 물 차면은 여기는 못 건너지 싶은데. 우차. 아, 도보권 여기도 좋네. 정말 좋네요, 여기는. 고기만 잡히면 좋을 것 같은데. 사장님, 학꽁치 올라옵니까? 학꽁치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가봅시다. 이쪽으로 들어오기만 해도 괜찮은데요. 맞바람만 아니면은 원투 해도 되겠다. 원투 하면은 저쪽 원투 여기서 이렇게 던지면 원투 해도 될 것 같은데 좀 밑걸림이 심하기는 하겠네요. 여가 많고 원투는 장타를 쳐가지고 한참 빨리 빨리 회수를 해야 되겠네요. 여기는 짐을 많이 들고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진짜 최소한의 짐을 가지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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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멉니다. 체감상 헐떡거리면서 또 가고는 있는데 체감상 너무 머네요. 길이 그렇게 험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멀어요. 저렇게는 다리가 있네요. 다리가 이렇게 건너라고 다리가 있네요. 근데 우와, 솔직히 다리가 그냥 나무 몇 개 대놓은 거라서 저게 다리라기보다는 임시로 그냥 대놓은 것 같은데.
계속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도보 길이 있어 가지고 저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이 놔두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건너가라고, 건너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 바위 뒤쪽으로 낚시를 하려고 놔두신 것 같은데, 진짜 이건 진짜 산 너머네. 자, 이쪽으로 가봅시다. 여기는 도보로 이렇게 길이 나 있어가지고 가기 편하게 돼 있네요. 아, 이쪽으로는 산길로 돼 있네요. 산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쪽으로 가게 돼 있네요. 조금 더 가다가 가봅시다. 너무 위험하면 저도 철수하겠습니다. 아, 이 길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거 낚시꾼들이 이렇게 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밑에도 있고 낚시꾼들이, 조사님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았을 리는 없고 그냥 일반 분들이 이렇게 산책한다고 이렇게 가신 건가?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포인트 진입처럼 그렇게 느껴져서. 아, 여기가 이렇게 돼 있구나. 여기까지 들어오기는 했는데 여기는 너무 위험하네요. 이게 지금 낭떠러지에 이렇게 내려가는 길도 험하고 이래서 낚시는 추천 안 드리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던지시면 모를까. 근데 너무 높지 않습니까? 너무 높아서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타고 내려가기에도 너무 힘들어요. 너무 위험하고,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위험하니까 이렇게 달아 놓으셨거든요. 여기는 추천 안 드립니다. 여기까지는 오시지 마세요. 제가 왔으니까 여기는 안 오시는 걸로 합시다. 여기까지만 들어오셔도 뭐 도보권 괜찮은 포인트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지해변으로 왔습니다. 이쪽 중리 방파제에서 산 하나만 넘으면 이 새 길이 뚫렸습니다. 새 길이 뚫려 가지고 이 길만 넘으시면은 감지 해변입니다. 선착장 저기가 제일 핫하죠. 저녁만 되면은 거의 뭐 자리가 없을 정도로 핫한 자리입니다.
갯바위도 있죠. 여기도 있습니다. 요만큼. 저기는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뭐가 낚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저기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항상 발편하고 안전한 곳만 가다 보니까 저기 유람선 저쪽을 많이 갔고, 저 뒤에는 이제 태종대 이쪽으로, 태종대 쪽으로 넘어가지고 내려오시면은 저 뒤쪽 편으로 가집니다. 저기는 조금 있다가 저쪽 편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있었던 자리는 여기입니다. 그리고 저기서 이렇게 걸어오시면은 여기는 유람선 매표소하고 조개구이집, 조개구이집에서 이 앞쪽으로 여기서 이제 낚시를 많이 하시죠. 예, 던질지라든지 아니면은 좀 멀리 장타 쪽으로 칠 수 있는 그쪽으로 쳐가지고 이 앞에 여가 하나 있거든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조금 물색이 틀리죠. 이 여가 있기 때문에 이쪽 근처로 이렇게 던지셔갖고 여기 주변을 이제 공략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테트라포트 저기서 많이 하시죠. 이쪽에서 이제 유람선이 끝나면은 저쪽에서 많이 하시는데 나중에 몇 시에 끝나는지 한번 봅시다. 그리고 저기가 태종대 선착장입니다. 유람선 선착장. 발음이 잘 안되네. 태종대 유람선 선착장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태종대에서 산책로로 내려와 가지고 여기로 오게 돼 있습니다. 여기도 다음번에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녁에 낚시를 많이 하시죠. 이쪽 편에서 많이 하시기는 하는데 여기도 엄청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여기도 몇 명 못 섭니다. 몇 명 못 서가지고 예전에는 이쪽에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만큼 나와 있었는데 태풍이 불어가지고 부셔지는 바람에 지금 테트라포트를만 이렇게 하고 이만큼 줄어들었어요. 여기서부터 원래는 이까지였거든요. 이까지 해가지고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았었는데 지금 부러져 가지고 이쪽으로는 낚시를 못하게 되네요. 저녁에만 가능합니다. 낮에는 이쪽에는 안 되네요. 예.
유람선 몇 시까지 운행합니까?
매일매일 틀립니다, 영업시간.
아, 보통
평일은 한 3시, 주말은 한 4시.
3시. 아, 3시, 4시요.
네.
감사합니다.
네.
평일은 3시, 주말은 4시. 그때그때 틀리기는 한다는데 바람이 많이 불면은 아마 운행은 안 할 겁니다. 유람선 여기가 통제를 하거든요. 원래 이렇게 통제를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자유롭게 들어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유람선 선착장, 여기 유람선이 영업이 끝나는 시간대에만 이쪽에서 하실 수 있는데, 그것도 뭐 자리가 조금 한정적이라서 많이는 못하고 몇 분 오셔가지고 그냥 소소하게 하시고, 아니면 이쪽에서 그냥 장타 던지시는 뭐 던질지 이런 거 하시도 되고. 자, 오늘은 중리 저쪽에서 저렇게 넘어가시면은 중리 방파제입니다. 중리 방파제 저기 소개를 시켜드렸고, 여기는 감지해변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이쪽에 포인트, 그리고 이쪽에서 조개구이집 앞쪽 여기서 장타 이렇게 할 수 있는 곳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태종대 한번 걸어 가지고 산책 겸 해가지고 걸어 내려가서 여기 포인트도 소개를 시켜 드리고 다른 포인트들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하리선착장에 와 있습니다. 이쪽 포인트는 주차가 참 어렵습니다. 이쪽 주차 여기에 저녁 늦게 할 때도 있는데 어떤 분은 뭐 단속이 됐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괜찮다는 분들도 있고, 이래서 확실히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네요. 이렇게 프랭카드도 있어 가지고 확실히 제가 어떻게 여기 되세요 이렇게는 못하겠고, 일단은 여기 포인트는 그냥 여기서 요렇게 던지셔도 되고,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으로 해서 석축 여기에 이 배와 배 사이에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배와 배 사이에 이 석축 그렇게 위험하진 않습니다. 낮아 가지고. 그러니까 즐기시면 되고, 저쪽 앞쪽으로도 입구 쪽에도 이렇게 계단으로 해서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으니까 저런 데도 생각보다 이렇게 소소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 한 번쯤 오셔가지고 낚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막 고급 어종이라든지 아니면은 막 큰 고기가 낚이진 않습니다. 여기는 다 그냥 손맛 보면서 즐길 수 있는 도보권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지 모르겠네요. 다음 주부터는 조금 좋아지고 그러는데 다음 주는 기대해봐야 되겠네요. 테트라포트는 웬만하면 저는 안 타니까 저는 뭐 테트라포트에서 영상을 찍을 일이 없는데 여러분들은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항상 조심하시고 위험하다는 거 항상 인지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중리 방파제를 거쳐서 감지해변을 들러서 마지막 하리선착장까지 왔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가 알려드린 곳이 다 포인트는 아닙니다. 할 수 있는 곳에 몇 군데 이렇게 들러봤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시는 곳을 선택해 가지고 한 번쯤 탐사해 보시는 거, 뭐가 낚이는지 일단은 내가 직접 가봐야지 남들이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기가 직접 가야죠. 몸으로 부딪히시고 한번 탐사해 보십시오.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다른 곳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